나는 요양보호사입니다. 그러는 중에도 인숙은 밤마다 꿈에 시달렸다. 어떤 날은 누군가가 느닷없이 다가와서 망치로 머리를 내려치고 머리를 맞은 인숙은 그대로 쓰러지며 잠을 깼다. 그뿐인가. 인숙이 아는 망자들이 밤마다 차례로 나타났다. 그렇게 다 보이고 끝내는 살아있는 친척까지 일주일을 그렇게 망자와 사람들이 보였다. 그 다음 날 아이 울음소리를 따라 들어간 집안에 어린아이 다섯 명이 있었다. 백 일쯤이나 지난 것 같은 아이들. 그 아이들이 서로 다른 모습을 하고 방 안에서 뒹굴거리고 있었다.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 아이들은 분통의 아이들이라고 했고 인숙은 분통이 그렇게 많은 아이들을 기르느라 참 힘들었겠구나 생각하며 잠이 깼다. 보약을 섭취한 석 달 후 분통은 인숙과 병원을 찾았다. 그동안 운동도 열심히 하고 보약도 드셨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검사 좀 해주세요. 그래요. 그럼 검사 한번 해봅시다. 꽤 오랜 시간을 기다린 뒤 검사실에서 나오는 분통은 환한 얼굴로 소변줄 없이 홀가분하게 나왔다. 어머니, 소변줄 빼셨네요? 그래, 이젠 안 해도 된다더라. 아, 다행이에요. 정말 잘됐어요, 어머니. 그렇게 분통이 소변줄로부터 자유로워졌다. 인숙이 날마다 맡아야 했던 분통의 소변 냄새와 눈을 아프게 했던 락스 냄새도 인숙에게서 멀어지자 한결 편안해졌다. 분통이 인숙과 함께 생활한 지 그럭저럭 이 년이 되어가고 있었다. 완전하게 건강을 되찾은 분통은 가까운 공원으로 나들이도 가고 딸네 집에 다니며 여전한 잔소리와 참견을 일삼으며 나날을 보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소화제 좀 주세요. 소화제 사가신 지 얼마 안 되었잖아요. 그러게요. 이젠 소화제 없이 못 살겠어요. 밥이 내려가지도 않지만 억지로 먹고 나면 도무지 소화가 안 돼요. 천천히 씹어서 드시는 습관이 필요해요. 아는데 그럴 수가 없어요. 넘어가지도 않고요. 아, 걱정이네요. 그렇게 소화제로 살면 안 되는데. 단골 약사는 인숙을 걱정했다. 그도 그럴 것이 분통이 오고 나서 인숙이 먹기 시작한 소화제가 그야말로 엄청났다. 인숙은 소화제를 아예 백 개씩 포장된 것으로 샀다. 휴일 낮 선우가 모임을 가고 인숙은 점심상을 보아 분통을 불렀다. 그런데 방에서 나오는 분통이 좀 수상하다. 아까만 해도 멀쩡하게 자신의 방으로 들어간 분통이 심하게 비틀대며 나왔다. 뭔가 심상치 않은 것 같아 보이지만 워낙에 분통의 연기에 많이 당한 인숙은 그다지 심각하게 생각지 않았고 분통은 식탁에 앉았다. 물 좀 나고. 왜요, 어머니? 어디 아프세요? 어, 아, 입맛이 없어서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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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통은 밥을 한 숟갈씩 떠 넣으며 끙끙끙 알아댔다. 정말 많이 아프신가? 아까만 해도 멀쩡했는데 갑자기 왜? 인숙이 아리송해서 분통을 슬며시 살폈다. 아무리 봐도 아파 보이지 않는다. 혈색도 좋고 밥도 구역거리긴 해도 한 공기를 다 비운다.
물에 말아 밥 한 공기를 다 비운 분통이 거실로 나가고 인숙은 소화제를 또 삼켰다. 거실에서는 분통이 앓는 소리가 계속해서 들려왔다. 어머니, 어디가 그렇게 아프세요? 많이 아프면 병원 가게요. 조금 있으면 아버모 오니까 병원 가요. 그때 현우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다. 마침 왔네요. 어서 응급실 가야겠어요. 어머니 많이 아픈가 봐요. 인숙은 선우에게 병원을 가야겠다고 이야기하자 선우는 분통에게 물었다. 어머니 많이 아파요? 그럼 일어나세요. 응급실 가게요. 아니다. 나 안 아프다. 그렇게 말한 분통이 가볍게 몸을 일으켜 자신의 방으로 들어갔다. 그날 오후 선우는 지방으로 내려갔고 저녁 식탁에는 분통과 인숙이 또다시 마주 앉았다. 분통은 밥 한 숟가락을 떠넣을 때마다 입에서 앓는 소리가 나왔다. 인숙의 가슴에서 울컥 화가 치밀었다. 분통의 습관 같은 잔소리, 한숨소리, 기침소리. 앓는 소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인숙의 가슴을 헤집었다. 아무리 무심하다 무시하자 다짐하지만 귀로 들리고 보이는 것들은 제 맘대로 인숙의 가슴에 화와 짜증을 불러일으켰다. 언제부터인가 늘 답답한 가슴, 잠을 자도 불안한 가슴은 늘 무겁게 가슴을 조여들고 있었다. 또 한 번 인숙의 인내심이 바닥을 드러냈다. 어머니, 정말 아픈 거예요? 아, 그렇게 아프면 아들 앞에서 아프다고 하세요. 아들 앞에서 멀쩡하게 있다가 왜 제 앞에서만 그러는데요? 아, 병원 가자니까 왜 안 아프다고 하세요? 아니, 도대체 제 앞에서 아프다고 하면 무슨 소용 있어요? 제가 의사예요? 느닷없이 높아진 인숙의 언성에 분통은 말없이 자신의 방으로 들어갔다. 너무도 아무렇지도 않게 마음을 가라앉힌 인숙이 조금 미안한 마음이 생겨 분통의 방을 노크했다. 분통은 멀쩡하게 침대에 앉아서 티비를 보고 있었다. 어머니, 많이 아파요? 아프면 병원 가, 가야죠. 병원 갈까요? 일일구 부를까요? 아니다. 그럴 필요 없다. 역시 또 속은 게야. 기가 막힌 인숙이 분통의 방문을 닫고 돌아서는데 분통의 방문이 화들짝 열렸다. 아, 깜짝이야. 아, 어머니, 갑자기 그렇게 문을 여시면 어떡해요. 갑자기 열린 방문에 인숙이 돌아보니 분통이 씩씩대며 인숙을 앞질러 거실에 나와 앉았다. 어머, 여기 좀 앉아봐라. 인숙이 마주 앉자 분통이 입을 열었다. 나 내려갈란다. 어딜요? 내가 내 집 두고 왜 너한테 이런 대접을 받고 사니? 네? 나 혼자 살 테니까 그렇게 알아라. 너랑 나랑 맞지 않는데 어떻게 같이 살겠니? 나 이런 대접 받고 너랑은 못 살겠다. 분통의 목소리가 쩌렁쩌렁 인숙이 귓가에 내려앉았다. 아, 역시 어머니는 아픈 게 아니었어. 분통의 속을 본 인숙이 천천히 말을 내놓았다. 그래요? 네, 어머니 그럼 내려가세요. 그리고 아드님도 돌려드릴 테니 늙음하게 아들 밥 해주는 낙으로 사시면 되겠네요. 뭐라고? 다시 말씀드려요. 저희 이혼할 테니까 어머님이 아들 밥 해주며 사시라고요. 그게 왜 거기가 붙어? 그럼 저 때문에 못 산다고. 아, 못 살고 내려가신다는 어머니. 그이가 저 이해하겠어요? 안 그래도 어머니한테 친절하게 더 친절하게 안 한다고 불만이 많은데요. 그런데 어머니까지 그렇게 내려가시면 그이가 저랑 살겠어요? 그러니 이혼해야 하잖아요.
이혼하면 그이는 어머니랑 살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머니가 그이 밥 해주면서 사셔야지요. 안 그래요?